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소리로 보는 시각장애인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서미화입니다. 국회가 열린 지 보름이 지났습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님들께서는 더 이상 억지 주장을 좀 멈추고 국회가 정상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국민의 뜻을 받들어서 좀 일다운 일을 하실 수 있기를 촉구드립니다. 21대 국회 마지막으로 채해병 특검법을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또 거부했죠. 그 이후에도 채해병 순직 사건에 대한 대통령실의 전방위적인 개입 정황이 언론을 통해서 계속해서 보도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저는 대통령실에 사실 확인을 요구했지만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7월 19일은 채해병 일주기입니다. 1년이 지나면 통화 기록은 말소되어서 채해병 사망 사건의 증거가 사라지게 됩니다. 수사 외압에 대한 진상규명이 하루라도 시급한 상황이지만 국민의힘은 대통령실을 위한 방탄 보이콧을 자처하면서 채해병 지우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뿐입니까? 민생은 내팽개치고 정치적 정적을 제거하기 위한 정치 검찰의 기소권 남발을 보고 있자니 참으로 개탄스럽습니다. 요 며칠 국가인권위원회 김용원 이충상 상임위원회 막말로 언론이 떠들썩합니다. 기자들에게 기레기, 쓰레기 기사 쓴다. 인권단체들에게는 인권장사치라는 막말로 인권위원회 명예를 실추시키는 위원들이 김충상, 이충상, 김용원 의원인데 이분들이 윤석열 대통령이 지명하고 국민의힘이 추천한 위원들입니다. 더군다나 김용원 상임위원은 군 사망조사 입회권을 가진 유일한 군 견제 기능인 군인권보호관을 겸임하고 있는 상임위원입니다. 김용원 의원은 지난 4월 채해병 사건에 국방부 외압을 비판하는 성명을 낸 후에 갑자기 180도 돌변해서 박정훈 대령 긴급구제 신청을 기각했고 그 과정에서 군사고 유가족들을 수사 의뢰를 하지를 않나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과 통화한 사실까지 뒤늦게 밝혀져가지고 채해병 사건 진실 은폐에 연루되었다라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국가인권위원으로 활동할 때도 김용원, 이충상 상임위원들과 몇 개월 같이 일을 했는데 그때도 반인권적이고 혐오적인 발언을 서슴지 않고 하면서 그 발언이 반인권적인지 혐오적인지조차 판단하기 어려운 사람들이 아닌가 하는 의혹이 들 정도의 언행을 마구잡이로 해온 위원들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 상임위원으로서 국민의 세금을 받는 사람들이 긴급한 인권 현안을 다루지 않고 정권의 허수아비를 자처하면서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혐오 발언을 쏟아내고 인권위원회를 상습적으로 파행시키는 행동을 국회가 더 이상 묵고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상임위원회 형태는 국가인권위원회의 공무원 행동 강령에도 위반될 뿐만 아니라 국가인권위원회 상임위원회 중대한 결격 사유입니다. 제가 운영위원으로서 두 상임위원을 운영위원회에 반드시 출석시켜서 반인권적인 언행들을 확인해야 하고 또 필요하다면 사퇴까지 촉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회는 더 이상 자고 우면할 시간이 없습니다. 민생, 경제, 인권, 민주주의 모든 현안에서 윤석열 정부가 초고속으로 뒤집어 놓은 것을 국정의 시간들을 되돌려 놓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의힘 의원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도 싸우고 있는 약자들을 위해 또 지금 이 시간에도 차별받지 않고 사람답게 살고 싶다고 외치는 국민들을 위해서 국회의원으로서 좀 할 일을 하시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법을 지키고 민생을 지킵시다. 운영위원으로서 저도 최선을 다해서 이 나라가 좀 나라답게 될 수 있도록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윤건영 위원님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